자, 그리고 이제 혁명군이 드디어 좀 활동을 하지 않을까. 혁명군이 드래곤이 창설한 지 한 10년이 다 돼가니까 꽤 오래전부터 있던 조직인데 본격적인 움직임을 아직 한 번도 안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좀 몰래 숨어서 이렇게 크로마키 뒤에 숨어가지고 나타난 적은 있지만 현재까지 대외적으로 활동한 적은 없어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제 드래곤이 또 본격적으로 등장을 하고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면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아버지가 거프고 아들이 루피잖아. 그럼 드래곤 얼마나 셀까?
드래곤이 유전자 몰빵 받은 걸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드래곤이 4왕급이다 이런 말이 많습니다. 그래서 FJ 생각에도 최소 4왕급은 될 것 같죠?
그렇게 될 거야 무조건. 일단은 거프 4왕 이상, 루피 4왕 이제 넘음, 드래곤 그러면 4왕 넘겠네.
4왕급 안 되면 쪽팔려서 집에 못 들어오게 한다, 루피가.
오케이. 베가펑크가 나오면서 또 드래곤이 이제 슬금슬금 나오기 시작합니다. 베가펑크와 함께 옛날부터 이제 활동을 하던 게 밝혀졌죠. 그렇기 때문에 베가펑크가 이제 대외적 활동을 시작하면서 드래곤도 나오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베가펑크가 또 세계 최고의 천재지 않습니까? 그런 베가펑크와 드래곤이 과연 어떤 계획을 꾸미고 있는지도 굉장히 궁금하고, 뭔가 얘가 또 그걸 하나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고대병기. 플루톤을 프랑키와 함께 만든다든지 아니면 혼자 만든다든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드래곤을 보시면 딱 가운데 있어. 제일 셀 것 같아, 뭔가 무력이.
루피, 드래곤, 거프. 와, 이 가족이 진짜 혈통도로 1등 아닙니까?
이 가족이 만약에 혁명군이 활동 시작해서 세계정부와 싸운다 하면 와, 개개인이 다 엄청 무섭다.
근데 거프가 어떻게 보면 얘들을 전부 다 에이스까지 포함해갖고 해군에 넣으려고 했는데, 만약 얘들이 전부 다 해군이 되었다 이러면 대해적 시대가 끝난 거 아니야?
그럼 이무가 거프한테 인사하러 와야죠 한번.
<laughs> 야, 니는 철령인 시켜준다 이러면서.
고맙다고 이거는. 너는 명예철룡입니다.
그렇습니다. 거프에 관련된 자들이. 그런데 하지만 현실은 반대로 됐죠.
거프를 찾아 때려야 된다 이제 진짜.
<laughs> 그렇습니다. 드래곤은 세계 최악의 범죄자가 됐고 루피 에이스는 해적이 되었습니다.
사보까지 세트로 됐죠. 자, 오케이. 원피스의 정체가 이제 공개될 예정이긴 하지만 안 될 수도 있다.
그렇습니다. FBJ 생각에는 원피스의 정체가 좀 뭘 것 같습니까?
원피스의 정체는 모릅니다.
왜요?
이렇게 예측을 전혀 못해야 돼.
오!
솔직히 뭔지 추측이 되는 순간 재미가 없어진다.
그럼 오다 작가님이 진짜 철저하게 잘 숨겼다. 와, 근데 이 정도 연재했으면 사람들이 밝혀낼 만도 한데. 아, 근데 밝혀내도 뭐 검증을 못하니까 지금. 아, 근데 뭔가 딱 이거다! 이런 게 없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라프텔에 숨겨져 있는 원피스, 데비버 원피스가 이제 연재하면서 결국 들켜버리겠지.
그렇습니다. 루피가 이제 라프텔로 가서 원피스를 찾아내면서 해적왕에 등극한다. 이것이 원피스를 보는 사람들 모두가 보고 싶어하는 장면이지 않을까요?
자, 그리고 라프텔의 정체도 저는 굉장히 궁금한 게 로저가 흰수염에게 이런 말을 하죠. 라프텔에서 살아남는 법이라도 알려줄까? 와, 로저 흰수염급 되는 애도 특수한 방법을 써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
오. 라프텔은 해저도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오.
4개의 포네그리프를 모으면 이제 섬이 뿅 하고 튀어나오는 거지.
아니면 하늘섬처럼 옥상에 있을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어떤 섬일지 모르겠지만 라프텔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루피가 결국 원피스를 발견하고 과연 로저처럼 웃을지 아니면 좀 심각할지 여러가지 반응이 기대가 됩니다.
오, 오, 울 수도 있고 막. 아니면 로저가 이런 식으로 적어놓은 거 아니야? 조이보이가 남긴 원피스는 여기 있었지만 내가 다른 곳으로 빼돌렸으니 제2의 모험을 시작하도록. 이따구로 적혀있으면 어떻게 돼요?
로저 무덤에 가가지고 고무고무 총난타를 갈기지 않을까.
아, 그건 너무한데. 그래도 루피도 이제 지도 또 숨기는 거지.
그래서 로저가 숨긴 거 찾은 다음에 지가 또 숨겨놓으면 또 찾고 찾고 찾고.
<laughs> 그렇습니다. 아니면 이런 식으로 엔딩 나면 어떡해? 로저처럼 루피도 그냥 웃고 끝난 거야. 정체 뭔지 안 알려주고.
다음 에필로그로 찾아뵙겠습니다 하고.
<laughs> 아니, 안 찾아뵙겠습니다 하고.
<laughs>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루피가 세계관 최강자 등극 예정은 뭐 100%입니다. 아니면 하나의 가능성이 있다면 인물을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잡는다던가.
오, 레이드를 한다. 약간 보스 레이드 하듯이.
그게 아니면 루피가 세계관 최강자 등극이야.
그렇습니다. 루피가 또 얼마나 세질지도 굉장히 기대돼요. 이미 지금도 사왕에 준하는 강자가 되었는데 지금보다 과연 어떤 식으로 더 강해질까? 패기가 세질까? 아니면 뭐 능력이 세질까? 아니면 새로운 능력을 또 각성할까?
열매를 두 개를 먹는다?
아니면 마지막 네 번째 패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패왕색 패기, 무장색 패기, 견문색 패기가 아니라
그 세 개를 모두 통달해야만 보일 수 있는 신의 패기다 하면서.
패기의 정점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루피가 아직까지는 전설의 3인방이라 불리는 흰고로 라인한테는 아직 안 된다 이런 말이 있지만 당연히 조금 더 성장하면 이 사람들을 넘고 세계관 최강자에 도달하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이 중에서 솔직히 말하면 누가 제일 세냐고 물어보면 웬만한 사람들 답이 다 다르게 나와요. 예를 들어 거프편이면 해군 영웅이고 로저를 수차례 죽음으로 몰아갔고 록스 적단을 괴멸시킨 장본인이니까 1등. 그리고 로저를 믿는 분들은 해적왕에다가 패왕색 패기도 휘감을 수 있는 애인데 당연히 1등. 흰수염 하는 애들은 흰수염이 새끼야, 보물을 안 좋아해서 다행이지 마음먹었으면 해적왕 먼저 됐어.
애초에 세계 최강의 사나이네.
흔들흔들 안 쓰고 로저랑 대등했어. 이런 식으로 말을 하기 때문에 누가 제일 센지 모르지만 루피만큼은 이들을 확실하게 능가하지 않을까.
그리고 애초에 악마의 열매부터 엄청난 신의 능력을 각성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약할래야 약할 수가 없네.
근데 루피가 얘들 능가인지 어떻게 알아요? 얘들 전성기가 이미 지났잖아. 거프가 아니면 이런 식으로 언급하나? 내 전성기 때를 넘었다. 싸움이 되는구나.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해줄까요? 아니면 뭐 딱 봐도 훨씬 셀까요?
딱 봐도 넘는 거지. 이무가 말하고 거프 이 족밥 새끼, 너 같은 놈은 내 산하에 수도 없이 많은데 루피는 세네, 이런 식으로 언급할 수도 있어.
어? <laughs> 오!
신의 기사단 200명인데 개개인이 다 거프 이상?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럼 사왕 안 잡고 뭐 했어요?
일부러 안 잡은 거야. 바다의 균형을 위해서.
오호! 그 거프 200명이면 균형 알아서 수호될 것 같은데?
내가 너희들을 안 잡은 거는 너희들이 너무 약해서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레드라인을 파괴할 예정입니다. 레드라인이 이런 식으로 위대한 항로 앞에 있는 엄청난 거대한 라인이고, 마리조아의 사람들만이 어떻게 보면 이 위에서 살고 있습니다.
일단은 배를 보시면 이렇게 길막을 엄청 심하게 해놨습니다. 이 붉은 돌이.
근데 이 정도면 진짜 흰수염도 못 부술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게 살아있지 아직은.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를 과연 뭐로 파괴할까 하는데 플루톤이나 우라노스로 파괴할 것 같습니다.
고대병기로 빵 뚫어버릴 수도 있죠. 이 레드라인이 파괴가 되면 여기 레드라인 여기 보이시죠?
그렇습니다.
이 4개의 바다를 잇는 레드라인이 뚫리면 이제 4개의 바다가 연결돼서 올블루가 생긴다.
오! 쌍디의 꿈을 위해서라도 루피가 좀 부숴줘야겠네요.
레드라인이 다 길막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그렇습니다. 뭐 신세계, 뭐 North Blue, East Blue, South Blue, West Blue 이걸 잇는 것을 전부 다 길막을 하는데 이걸 개박살 내버린다 이거죠. 자, 그리고 이제 고대병기, 올블루 등 거대 떡밥들이 공개가 되겠죠. 일단 고대병기가 3개는 공개가 됐죠. 3개라는 것이 플루톤, 포세이돈, 우라노스. 그리고 플루톤은 어떻게 보면 와노쿠니의 지하에 있고, 포세이돈은 시라호시입니다.
시라호시.
그리고 우라노스는 아직 정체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신의 이름을 가진 세 가지의 고대병기 플루톤, 우라노스, 포세이돈 하면서 넵튠 왕이 좀 설명을 해주네요.
그렇습니다. 이래서 고대병기가 언제 다 공개가 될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자, 이번에 또 이무가 이런 엄청난 파괴력을 가진 공격을 했잖아. 여기서 이무의 능력이냐 아니면 고대병기 그중 하나인가?
오, 그렇습니다. 루루시아 왕국이 천상금을 내지 않아가지고 이무가 직접 이 바다에서 루루시아 왕국을 소멸시켜주겠다 이러면서 엄청난 파괴 전자포를 쏴버려요. 그래서 이게 과연 고대병기 우라노스일지 아니면 이무일지.
<laughs>
근데 우라노스일 것 같은 게 뭔가 거대한 비행선 같은 게 나타났대요. 이걸 쏘기 전에.
아니면 또 비행선 안에 이무가 다 있을 수도 있어. 이렇게 찡 해가지고 터뜨렸을 수도 있고.
그래갖고 뭐 우라노스인지 아니면 이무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무의 파괴력이 이 정도다.
그래, 이무 와 너무 센데?
이무 전투 스케일이 이 정도야.
이거 한 대만 뼈도 못 추리겠다 진짜 아무도. 흰수염 이런 거보다 훨씬 세네.
그렇습니다. 카이도우 정도는 돼야 겨우 버틸 것 같은데 진짜.
카이도도 보로브레스를 써서 섬을 깎아내릴 수는 있었는데 이렇게 섬을 소멸시킬 수는 없었거든.
그렇습니다. 쌍디의 꿈이 올블루지 않습니까? 올블루는 모든 바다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식재료들이 다 모여 있대요.
North Blue, West Blue, South Blue, East Blue.
모든 생선들이 다 모여있대.
오.
그래서 쌍디가 굉장히 좋아하고 또 거기에만 자라나는 전설적인 생선이 한 명 있대.
한 명이요? 한 마리죠?
굉장히, 굉장히 맛있는 전설적인 생선이 한 마리가 있대. 그래서 쌍디의 꿈이 그걸 요리해서 먹는 거랍니다.
오케이.
얼마나 맛있을지 기대가 된다.
그것도 세계관 최고의 요리사 쌍디가 한다? 그건 진짜 한번 먹어보고 싶지만 못 먹어보는 게 아쉽다?
루피가 막 먹고 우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맛있는 건 두 개 더 줘! 이러면서.
두 개는 없다 이 새끼야.
<laughs>